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마이바흐를 가지고 왔는데요. 진짜 럭셔리 세단의 정석이자 chauffeur driven의 정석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이 차량을 공도에서 딱 보면 S클래스랑은 확실히 다른 포스가 느껴집니다. 그냥 이 차량이 투톤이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곳곳에 있는 마이바흐 배지, 그리고 이 불판 휠 있잖아요. 이게 측면에서 보면 엄청 튀거든요. 지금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햇빛에 이 불판 휠이 반짝반짝 거리는데 진짜 이 포스가 압도적이고요. 그리고 저는 다른 걸 다 떠나서 이 마이바흐만의 이 보닛 위에 이렇게 솟아있는 이 라인 있잖아요. 이 라인을 따라서 딱 내려왔을 때 여기 벤츠 마크가 있고, 그리고 세로형의 그릴, 저희 집 주차장에 마이바흐 한 대가 주차가 되어 있는데 항상 제가 다니는 그 길목에 주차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거길 지날 때 주차장이 어둡잖아요. 그래서 다른 차량들은 다 이렇게 흐리게 보이는데 그 헤드램프를 따라서 이 그릴이 차례대로 이렇게 딱 반짝반짝 빛나거든요. 그 모습이 너무 예뻐서 항상 그 주차장을 지나다닐 때마다 와, 진짜 마이바흐 너무 예쁘다, 저 포스는 진짜 압도적이구나, 그 생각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얘는 이렇게 터치 한번 딱 하면은 이렇게 flush door가 튀어나오는데요. 제가 차에 타려고 딱 하는 순간 이렇게 딱 들어가는데 거울로 제 얼굴이 이렇게 딱 보이는 것처럼 여기 도어가 완전히 크롬 라인이 거의 거울처럼 반짝반짝거리거든요. 너무 예쁘다. 투톤 이렇게 된 차량에 여기에 이 부분만 딱 크롬으로 윈도우 라인이 들어가는데 차에 탈 때마다 제 얼굴을 보면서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 하루도 시작이 됐구나, 출근해야지 하면서 이렇게 딱 타는데 상당히 기분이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와, 진짜 고급스럽네요. 사실 이 앞쪽 실내 공간은 충분히 고급스럽지만 S클래스랑 비슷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스티어링 휠이랑 이 시트에 베이지 컬러로 적용된 것도 고급스러운데 이 발판 보세요. 신발을 벗고 타야 될 것 같은 그런 포스 아닌가요? 진짜 이게 관리하기도 상당히 어려울 것 같은데 비 오고 하면은 엄청 지저분해질 거 아니에요. 근데 말했듯이 이 차량은 사실 그냥 개인이 타시는 것보다는 chauffeur driven으로 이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 관리해주시는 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만 이런 카 매트를 이용을 할 수가 있다. 저희 같은 일반인들은 이런 카 매트 쓰는 거는 진짜 거의 상상도 못할 일이잖아요. 어쨌든 이 카 매트부터 상당히 고급스럽다. 그리고 클러스터나 아니면 공조, 그리고 이런 대시보드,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 부분은 S클래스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화면이 굉장히 크잖아요. 이게 23년도부터는 계속 이렇게 큰 화면으로 적용이 된다고 하는데, 사실 이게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연동한다고 해도 지도 보는 거 말고는 디스플레이를 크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200% 활용할 수 있는 오토프로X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별도의 유심이나 핫스팟이 필요 없고 그냥 이 장치만 딱 한 번 연결을 해주면 핸드폰이랑 이렇게 연동이 되는 거거든요. 배경화면도 저만의 배경화면으로 한번 지정을 해봤습니다. 차 안에서 잠깐 쉴 때 유용한 넷플릭스는 물론이고요. 남성분들 스포츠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스포츠 중계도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설마 운전 중에 영상 시청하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Hi 빅스비, 티맵에서 서울역 검색해줘. 빅스비 인식률이 좋아서 운행 중에도 핸들에서 손을 뗄 필요 없이 바로바로 명령을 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따로 동기화 시킬 필요 없이 이렇게 바로 티맵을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제가 사용하는 핸드폰에 있는 어플들을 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할 때 어플을 사용하는 게 되게 제한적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갤럭시에 있는 어플들을 모두 이 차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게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삼성 덱스 소프트웨어를 쓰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큰 화면을 지도만 보면서 다니기엔 너무 아깝잖아요. 이렇게 차에서 쉴 때 유튜브, 넷플릭스, 그리고 스포츠 중계까지 마음껏 즐기면서 이 마이바흐 차량을 한껏 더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죠. 뒷좌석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2열에 탑승을 해봤는데요. 와, 진짜 탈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특히나 이 가죽에서 느껴지는 이 감촉이랑 이 발에 느껴지는 이 카 매트의 감촉이 일단 너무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드는 것 같고, 이 버튼 한번 눌러보면 앞좌석이 이렇게 앞으로 이동을 하면서 이 시트도 뒤로 이렇게 딱 넘어가거든요. 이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는데 지금 아래쪽에 발 받침대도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저 앞에서도 발 받침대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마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발 받침대끼리 만나기 때문에 발 길이가 엄청 길거나 좀 짧거나 하신 분들도 편하게 맞춰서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지금 선루프도 두 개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엄청 와이드하거든요. 이렇게 맑은 하늘을, 또 가을 하늘이 너무 예쁘잖아요. 맑은 하늘을 이 차에 이렇게 딱 누워서 보니까 제가 좀 회장님이 된 것 같고 그런 기분이 막 드는데요. 어쨌든 이 차량은 진짜 chauffeur driven에 최적화된 차량인 것 같습니다. 물론 마이바흐랑 비교하면 승차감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S클래스도 승차감이 진짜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차량만으로도 혼자서 타고 다니기에는 충분한데 진짜 이 차량은 그 S580보다도 18cm가 더 긴 차량이고 그게 뒷좌석에 탔을 때 느껴집니다. S클래스 뒷좌석도 진짜 넓다 하면서 탔었는데 그 다음에 마이바흐를 타니까 S클래스의 그 롱 휠베이스 뒷좌석도 그렇게 넓다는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진짜 사람이 느끼는 건 상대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벤틀리 차량도 있잖아요. 벤틀리 플라잉 스퍼도 이렇게 뒷좌석이 있는 차량이긴 하지만 그 차량은 운전을 한번 해보면 컴포트함보다는 진짜 주행감이 쫀쫀하고 좀 탄탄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마이바흐는 주행을 했을 때도 정말 컴포트합니다. 정말 방지턱이라든지 그런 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컴포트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이 정도 가격대에서 chauffeur driven으로 이만한 차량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롤스로이스는 또 가격 차이가 그래도 꽤 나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 정도 가격대에는 마이바흐만큼의 이 정도의 <laughs> 2열 공간이 나오는 차량은 없는 것 같아요. 요걸 한번 열어보면 여기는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요걸 이렇게 열게 되면 스키스루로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이랑 연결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요걸 딱 누르게 되면 이 터치패드가 살짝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얘를 이렇게 들어주면 여기서 이렇게 편안하게 시트라든지 공조 같은 거 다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버튼을 한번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콘솔이 와, 진짜 거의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 지금 되게 부드럽게 이렇게 열려주거든요. 여기가 이제 작은 수납 공간이 들어가고 공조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도 여기 들어가면서 여기 컵 홀더가 있는데 냉온 컵 홀더가 됩니다. 한번 눌러주면 차갑고 또 한번 눌러주면 따뜻하게 이제 조절해가면서 먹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sunshade도 있기 때문에 좀 썬팅을 하고 나면 완전 외부랑 거의 차단된 느낌으로 좀 프라이빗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뒤쪽에도 이렇게 작은 창이 있거든요. 여기까지도 이렇게 sunscreen이 같이 올라오게 됩니다. 버튼 한 번으로 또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요. 아, 진짜 여기서는 시트도 너무 편하고 <laughs> 쿠션도 되게 푹신푹신하거든요. 그리고 되게 여기 있는 순간이 기분이 좋아서 하루 동안 그냥 하루 종일 여기에만 있어야 된다라고 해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깊습니다. 지금 안쪽에 거의 원터치 텐트 같은 그런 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앞쪽에도 이렇게 좀 짐들이 있는데 공간감 보이세요? 와, 진짜 넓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로로 그리고 세로로도 골프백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마이바흐를 한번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난번에도 제가 시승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시승 짧게 하고 뒷좌석을 한번 본격적으로 느껴보고 싶더라고요. 지난번에 2열을 제가 <laughs> 주행하면서 못 느껴봤더니 너무 아쉬운 거예요. 계속 궁금한 거예요. 마이바흐가 chauffeur driven으로 유명한 차량인데 뒷좌석은 어떤 느낌일까 계속 궁금했거든요. 그리고 이 차가 사이즈가 엄청 큰 차량인데 사실 이 정도 차체 사이즈면 운전하기가 되게 어려워야 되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뒷바퀴 조향도 되게 잘 들어가 있어서 뭐 주차를 한다든지 유턴을 돈다든지 할 때 굉장히 편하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코너를 돌았잖아요. 그때 이쪽에서 이렇게 이 허리를 딱 잡아주는 쿠션이 살짝 더 올라옵니다. 그래서 되게 내가 보호받고 있구나, 뭔가 이 차에 돈을 쓴 보람이 있구나 하는 느낌이 딱 들 정도로 내가 운전하는 거에 따라서 진짜 그때그때 알아서 이렇게 딱 세팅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뭐 노면에 자잘한 크랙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상당히 충격 흡수가 잘 되고요. 스티어링 휠도 잡는 느낌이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얘가 그냥 가죽으로 다 감싸진 게 아니라 겉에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처리가 되어 있잖아요. 가죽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손에 딱 달라붙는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냥 단순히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 좋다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손에 딱 감기는, 딱 달라붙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브레이크를 이렇게 딱 밟았는데 출발할 때랑 브레이크 밟을 때랑 진짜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이게 브레이크를 웬만큼 확 밟아서는 뒷좌석에 충격이 그렇게 크게 전해지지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뒤에 회장님 같은 그런 분들을 모시고 또 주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뒷사람이 이제 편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브레이크도 좀 천천히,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브레이크가 안 잡힌다 그런 게 아니라 되게 부드럽게 잡히는 느낌이 들고요. 출발할 때도 이게 확 출발하는 그런 튀어나가는 느낌이 아니거든요. 근데도 주행을 함에 있어서 뭐 이게 힘이 부족하다 그런 느낌은 <laughs> 절대 아닙니다. 이게 무려 8기통이잖아요. 그래서 고속 주행을 할 때도 상당히 안정감이 있고 이렇게 차선 변경을 한다거나 그럴 때도 답답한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뒷좌석에는 되게 충격이 전해지지 않는 그런 부드러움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비싼 차들을 타면 그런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마이바흐뿐만 아니라 벤틀리 이런 차량들도 되게 사이즈가 크잖아요. 근데 그런 차량들도 막상 운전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커다란 차체 사이즈가 운전자에게 부담스럽게 전해지지 않습니다. 마이바흐 S580이 그냥 S클래스 S580을 시승할 때랑 또 느낌이 다릅니다. 가격 차이도 있잖아요. 근데 진짜 벤츠는 제가 탈 때마다 느끼는 게 금액대에 따라서 승차감의 차이가 되게 크더라고요. S클래스 400D를 탔을 때랑 S580을 탔을 때랑 진짜 느껴지는 그 승차감 차이가 컸거든요. 그냥 S580이랑 마이바흐를 탔을 때랑 또 다른 느낌입니다. 언제 가장 크게 느끼냐면 방지턱 지날 때. 진짜 마이바흐 타보신 분들은 다 똑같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냥 방지턱 지날 때 눈앞에 있는데 지나갈 때 이게 체감이 잘 안 되는? 아, 진짜 이렇게 자동차가 충격 흡수를 잘 할 수도 있구나. 그걸 처음 느꼈던 게 이 마이바흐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아직도 지금까지 타본 차량들 중에 어떤 차가 승차감 제일 좋냐 물어보면 진짜 3순위 안에 꼽히는 것 같아요. 세단 중에서는 마이바흐가 진짜 제일 승차감이 좋았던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벤츠에서 사용하는 편리 기능들 있잖아요. 뭐 smart cruise control이라든지 그런 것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방향제도 따로 설치할 필요 없이 그냥 이 차량 내부에 방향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풍향을 틀었을 때 이 향기가 차 안에 은은하게 퍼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기능도 들어가 있고, 요즘에는 뭐 국산 고급 세단에도 들어가는 기능이긴 하더라고요. 어쨌든 벤츠가 감성적인 부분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8기통이잖아요. 근데도 뭐 차량의 배기음이라든지 그런 게 부담스럽게 막 우르릉거리거나 <laughs> 그러면서 차 안에 전해지지 않습니다. 외부 소음 차단도 굉장히 잘 되고, 진짜 이게 8기통이 맞나 싶을 정도로 내부 엔진음이라든지 그런 내부 소음 차단까지도 굉장히 잘 되는 정숙한 차량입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이제 뒷좌석에서 이렇게 승차감을 한번 느껴보려고 합니다. 와, 지금도 크랙을 지나왔거든요. 그러니까 크랙을 지나는 소리는 좀 들려요. 근데 그게 시트로 진동이 안 오는 느낌? 그러니까 분명히 크랙을 지나왔는데, 와, 진짜 이런 맛에 이 chauffeur driven을 타는 거구나 하는 <laughs> 느낌이 절로 듭니다. 그리고 유턴을 지금 이렇게 했는데 몸이 그렇게 많이 쏠리지가 않아요. 앞에서도 제가 유턴을 하거나 뭐 이렇게 턴을 돌거나 할 때 이게 시트가 잡아주거든요, 허리를. 뒷좌석에서는 이게 움직이지 않으니까 어떤 느낌일까 궁금했는데 뒷좌석에서도 그런 쏠림 자체가 크게 느껴지지 않는데요. 와, 지금 방지턱 지났거든요? 근데 몸이 막 그렇게 충격이 카메라로 다 잘 안 느껴지지 않으세요? 방지턱 지나고 막 크랙 지나고 할 때마다 아, 내가 차에 3억을 쓰길 잘했구나. <laughs> 그런 돈이 안 아까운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지금도 방지턱 지난 거거든요? 와, 대박이다. 운전할 때도 눈으로 보면서 방지턱을 지나니까 좀 신기했거든요. 근데 뒤에서는 제가 방지턱 지날 때마다 말을 해달라고 했어요. 왜냐면은 방지턱을 지났는지 그냥 크랙 하나를 지난 건지 모를 정도로 지나버리면 안 되니까 말을 해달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타고 다니는 차량에서 느껴지는 그 방지턱이랑 아예 다른 느낌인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마이바흐를 운전도 해보고 뒷좌석까지 한번 느껴봤는데, 그러니까 다른 차량들이랑 다 놓고 비교를 했을 때 진짜 이 차량의 실내 인테리어 그리고 외관에서 주는 그 압도감, 어쨌든 딱 보면 S클래스보다 무조건 비싼 차다 이런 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나 그리고 주행하면서 느끼는 만족감, 또 뒷좌석에서 느껴지는 이런 만족감이 정말 3억이 아깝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이바흐 궁금하셨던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상석에서 제가 인사를 드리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